아, 이런 미친. 아. 저희 어머니한테 전화 왔었습니다. 그래서 잠시 동영상을 껐다가 다시 켰어요. <laughs> 밤마다 이제 <laughs> 제 어머니, 저 원래는 엄마라고 하는데 제 엄마가 이제 밤마다 전화를 자주 하십니다. 오늘 하루는 어땠니? 하면서. <laughs> 참 먹고 살기 힘든 세상이에요. 그 다음에 저희 부모님들 있잖아요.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저희 지금 또래 애들의 부모님들. 저희도 다 키우시고, 잘 살아가시고, 그 다음에 저희 자식들도 다 키우고, 짱짱짱. 우리 세대 부모님들 대단하고 항상 존경합니다. 진짜 대단해요. 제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애기 키우는 애들 이제 조금씩 생기고 이제 있는데, 많이들 있는데, 존경합니다. 취해가는 게 보이죠, 제가. 아, 엄마가 지금 전화 왔는데, <laughs> 엄마도 제 이 동영상 보시나 봐요. 그러면서 웃지 좀 말라고, 뭐 이렇게 웃냐고 막 그래요. <laughs> 웃는 게 왜, 웃는 게 웃어야지, 사람이.
실없이 웃는 게 별로 보기가 안 좋나 봐. <laughs> 맛있어. 아, 마늘이 매워. 아, 마늘. 아. 아. 아, 매워. 아, 눈물 나. 아. 아. 전 이상하게, 이상한 건지 아니면 다른 건지 모르겠는데, 아, 마늘이 매우면 귀가 엄청, 막 귀 쪽으로 막, 아, 엄청 아파. 아, 여러분도 <laughs> 마늘이 매울 때 그런지 안 그런지 <laughs> 댓글로 좀 써주세요. 아, 눈물까지 나네. 아, 마늘 안 넣어 먹어야지. 고추만 넣어서 먹어야지. 고추도 한번 보여드릴까? 아, 몸이 쪼그라들어서 그런지 요새 티도 축 처져 보이지.
이제 할 말도 없고 이제 제가 살짝 취하는 게 보이죠? <clears throat> 이거 빨리 먹고 방송 끌게요. 방송이 아니라 녹화. 전어 뼈가 아직 너무 세다. 근데 오늘 야채 이런 야채도 많이 먹고, 야채도 많이 먹고, 회도 먹고, 건강식이라 기분이 좋으네요. 술은 제 뭉친 근육을 풀어줄 거고, 혈액순환도 엄청 빠르게 해서 제가 <laughs> 좋은 음식들이 몸에 쫙쫙쫙 공급해 줄 거기 때문에 <laughs> 오늘 완전 건강식. 웰빙 퍼펙트.
아, 이런 미친! 오랜만에 방송하니까 이거 마이크 선을 아예 핸드폰에 안 꽂아놓고 방송했네. 아, 핸드폰에 녹화는 됐을 건데 이 생생한 소리는 안 들렸겠다. 아, 바보다. 아, 진짜. 뭐 대충 하는 거죠 뭐. <laughs> 이거를 꽂든 안 꽂든 구독자 수에 크게 영향은 없다는 거. <laughs> 인정? 아, 누가 보면 엄살 핀다고 할 수도 있겠네. 진짜 진짜 아파. 진짜 아까 전에 더 아팠고 지금 좀 이 소주 때문에 좀 덜한 것 같은데. 아, 기름져. 맛있다. 맛있네 확실히. 마이크가 테이프를 붙여놨는데 마이크는 고정돼 있는데 마이크 선을 이 핸드폰에 안 꽂았어. 바보처럼 꺼진 마이크에다 대고 내가 지금 아까처럼 계속 이렇게 이렇게. 술을 여기다 놔야겠구나. 다 먹었으니까 치울게요. 없어.
저도 힘들지만 보시는 분들 중에 저만큼 힘드신 분들 많겠죠? 다들 힘내십시오. 유튜브에 대해서 얘기할 게 있는데 오늘은 <laughs> 녹화가 너무 길어져서 <laughs> 그만 얘기하고 다음에 얘기해. 아, 이 회먹방인데 이 뼈 씹는 소리를 제 이 마이크에 잘 들려줬어야 되는데 마이크 연결을 안 하고 그냥 녹화해가지고, 아, 나 진짜 바보네. 쟤 또 언제 회 먹게 되겠어요, 이 방송에서. 아니야. 돈 많이 벌어서 제가 곧 다시 회 먹겠습니다. 아이씨, 바보. 저희가 원샷 하고 이제 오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이제 구독자 수 많은 유튜버들은 이런 거 같아요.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뭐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방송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려요 막 하는데 <laughs> 전 여러분들 때문에 먹는 건 아니고 제 돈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<laughs> 그래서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곧은 아니고 뭐 언젠가는 저도 운 좋으면은 이제 여러분들 때문에 이 맛있는 음식 먹게 돼서 너무 감사드려요 라고 말할 날이 있겠죠. 아직은 <laughs> 그냥 내가 다른 데서 일해서 번 돈으로 먹어가지고 찍는다는 거. <laughs> 아, 취했다. 개 취했다. 아씨, 너무 취했습니다.
이거 먹고 가기로 했지. 이거 먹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 여러분. 제 방송 봐주셔서 다 감사해요. 제 지인 다 <laughs> 99%가 제 지인분들일 텐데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항상 하시는 일 항상 잘 되세요. 코로나고 나발이고 여러분들 다 씹어 먹으시길 바랍니다. 파이팅! 안녕. <laughs> 아파.